안녕하세요. 이번 스쿼드는 월드컵에 출전할 만한 선수로 꾸려보는 국가대표 시리즈입니다. 잠시 이 스쿼드를 의뢰하신 분은 포메이션을 4-1-4-1을 원하시고 교체까지 맞추기를 원하시는 점 말하고 시작할게요. 프랑스를 볼 건데요. 2018년도에 우승을 했죠. 월드컵 우승국이 다음 월드컵에서 성적이 부진한 징크스가 있잖아요. 과연 이번엔 징크스를 깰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우선 6월 A매치 소집했던 선수들의 명단은 이렇습니다. 여기에 코나테가 없는데 덴마크에 털리고 감독이 소집한 것 같아요. 챔스 결승이 5월 29일이었거든요. 그래서 휴식 좀 하고 나중에 경기에 나왔어요. 그리고 조나탄 클로스는 PL 시즌이 적당하고요. 비뉴는 MC, 리카는 급여 아낀다면 21챔, 가성비는 BTB라고 생각해요. 여기서 킴펜베를 만약에 쓴다면은 업시즌 7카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바란은 유로가 적당하겠고요. 미드필더 라인은 죄다 약발 3이고요. 캉테는 핫시즌이나 토티 시즌 약발 4가 있긴 해요. 공격수는 디아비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우선 6월 3일에 있었던 덴마크와의 경기에서 프랑스는 이렇게 선발을 내보냈어요. 이걸 스쿼드로 만들면 대충 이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강화 등급을 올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날 경기가 덴마크에 털렸었죠. 2대1로 졌어요. 그리고 이어지는 크로아티아와의 6일 경기에는 이런 식의 선발 추천이 있었어요. 스쿼드로 만들면 대충 이런 느낌이죠. 당시에 라비오가 한 골을 넣었고 1대1로 비겼어요. 다음 오스트리아와의 경기 선발은 이랬어요. 여기서부터 코나테가 등장했어요. 이 경기도 1대1로 비겼었어요. 스쿼드를 만들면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13일 크로아티아와의 경기에는 이렇게 나왔어요. 대충 스쿼드로 만들면 이런 느낌이네요. 이날 경기는 0대1로 졌고요. 지금 포그바가 무릎 부상이거든요. 수술과 재활 중에 재활을 선택하면서 월드컵 출전 의지를 보였어요. 만약에 월드컵에 완치해서 나온다면 이런 식의 스쿼드가 선발 라인이 될 듯해요. 처음에 의뢰하신 분 조건을 잘못 봐서 1200으로 후보까지 만들었었고요. 포그바는 교육보다 유로가 더 좋으니까 돈 되시면 유로 사시고 부족하시면 교육 사시면 됩니다. LH 7카도 괜찮아요. 비싸서 그렇죠. 아, 그리고 오늘 다시 짤 땐 이런 식으로 바꿨어요. 의뢰하신 분이 만약에 프랑스를 하신다면 이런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월드컵 시리즈는 자료 조사가 시간이 좀 걸려서 일주일에 하나씩 할게요. 아스날 스쿼드는 만든 게 있긴 한데 좀만 더 찾아보고 내일 올릴게요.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시청 감사합니다.